진실의 소지병이 돌아간다.
오설렘 너야.
첫사랑이 언제야?
17. 어디까지 가봤어? 손? 키스? 약혼?
약혼? 그럼 정략 결혼?
누군데? 유명한 사람이야?
응. 이름도 얼굴도 모르는 사람한테서 청혼을 받았다.
뭐 결혼? 설마 진짜로 그 사람 만나고 하는 건 아니지?
할리가 나 20살 될 때까지 기다려준다고 했거든.
설마 이름도 몰라?
강원대학교 영상학과 2학년, 얼죽아에 민초파, 찍먹파, 취미는 카메라 수집이랑 사진 찍기. 우리는 남들과 다른 세계에서 만난 미스테리하지만 특별한 인연일 거라고.
그렇게 믿었지만
지금 몇 시냐?
설마 안 나타나는 건 아니지?
그렇게 그는 잠적하고 다시 볼 수 없었다.
결혼은 개뿔. 말도 없이 잠수를 타? 이런 식으로 뒤통수를 쳐? 12시간 줄게. 그때까지 연락 없으면?
12시간이 지났지만 메시지를 읽지도 않았고
복수할 거야!
그렇게 험난한 수험 생활을 끝내고 마침내 강원대학교에 입학했지만
어디서 찾지?
이름이라도 물어놓을걸.